김영훈의 두뇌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공지능 시대에 영어는 여전히 필요한가? 입니다. 에이아이 번역이 되는데 굳이 영어를 배워야 할까요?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강의에서 이제 수십 개 언어를 통역 번역해주는 앱이 나왔는데 영어를 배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충분히 공감이 가는 질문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실시간 자동 번역 기능을 사용하고 있고 에이아이의 언어 처리 능력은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는 여전히 아이에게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다만 이제 영어는 일상 회화의 언어가 아닌 정보를 활용하는 언어로 바뀌고 있습니다. 정보 활용 도구로서의 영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날 학문, 기술, 예술 등 거의 모든 전문 지식은 영어로 먼저 생산되고 공유됩니다. 고급 정보를 이해하고 세미나에 참여하고 전문 서적을 읽고 자신의 지식을 표현하려면 고급 영어 능력이 필수입니다. 에이아이 번역기가 일상 대화나 여행용 언어는 대체할 수 있겠지만 다음과 같은 영역은 에이아이로 대체되지 않습니다. 학술 연구 및 논문 작성, 글로벌 프로젝트 협업, 자기 분야에 대한 깊은 토론, 지식 창출 및 창업 아이디어 발표. 영어는 세계와 지식의 흐름에 접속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일. 정보 활용의 핵심 도구입니다. 에이아이 번역 기술이 발전하더라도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 심도 있는 정보를 습득하고 최신 연구 동향을 파악하며 글로벌 학계 및 산업 현장에서 소통하기 위해서는 고급 영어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생산되는 방대한 양의 전문 지식과 정보의 대부분은 여전히 영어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논문, 전문 서적, 국제 세미나 등에서 얻는 심층적인 정보는 에이아이 번역만으로는 그 미묘한 뉘앙스와 깊이를 온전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 사고력 및 표현력의 확장입니다. 단순히 언어를 번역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지식과 생각 그리고 방향성을 설득력 있게 표현하고 전달하는 능력은 인간 고유의 역량입니다. 전문 분야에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명확히 전달하며 글로벌 협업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유창한 발음보다는 내용의 깊이와 논리적인 사고를 담아내는 고급 영어 구사 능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발음의 유창함보다는 전문 지식과 메시지의 힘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따라서 인공지능 시대의 영어는 일상 회화를 위한 도구라기보다는 자신의 전문 분야 정보를 활용하고 깊이 있는 사고를 표현하며 글로벌 네트워크에서 소통하는 도구로서의 가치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영어 학습의 핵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어는 재미있고 자연스럽게 시작되어야 합니다. 아이가 영어를 즐겁고 흥미로운 언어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니메이션 영어 디브이디는 아이들이 영어를 재밌게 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책으로도 나와 있는 디브이디는 아이가 내용을 친숙하게 느끼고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디즈니, 세서미 스트리트, 워드월드 같은 애니메이션 영어 디브이디는 영어에 대한 첫 인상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그림책 기반 디브이디는 시각과 청각 자극으로 반복 노출 효과를 높입니다. 둘째, 무의식적 기억이 진짜 언어를 만듭니다. 영어 유치원식 학습 위주의 틀에 박힌 환경보다는 일상생활, 놀이, 대화, 노래 부르기 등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는 언어 환경이 영어 습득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취학 전 아이들처럼 우뇌가 발달하는 시기에는 무의식적인 영어 학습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의식적이고 명시적인 학습 능력이 늘어나 본격적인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수준에 맞는 시청각 자료를 고르세요. 다양한 시청각 자료를 활용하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원어민과 같은 발음을 구사할 필요는 없지만 어릴 때부터 원어민 발음에 익숙해지는 것은 중요합니다. 애니메이션, 영어 동화, 씨디, 영어 동요 등 재미와 교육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자료들을 활용합니다. 리틀 아인슈타인 등이 있습니다. 넷째, 틀어주는 것보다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 디브이디는 틀어주는 것만으로는 효과가 없습니다. 부모와 아이가 서로 영어로 상호작용하면서 배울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디브이디에 나온 이야기를 아이와 함께 이야기하고 전체적인 줄거리, 등장인물, 느낀 점 등을 공유하세요. 또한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는 자료보다는 아이에게 대답을 유도하고 상호작용이 가능한 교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일상회화보다 정보 활용 능력을 키우세요. 진짜 언어력은 단순히 안녕, 이거 주세요가 아니라 자신의 배경 지식과 의견을 주제에 맞게 전달하는 힘입니다. 영어도 마찬가지로 자신만의 사고방식을 영어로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영어 듣기 교육도 일상 회화를 익히는 것보다는 영어 활용 능력이나 인문학적 소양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이는 인공지능 시대에 더욱 중요해지는 비판적 사고력, 창의력, 그리고 깊이 있는 소통 능력을 함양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영어는 말이 아니라 세계에 접속하는 능력이다입니다. 에이아이가 실시간 통역을 해주는 시대일지라도 지식, 창의력, 협업, 발표의 언어는 여전히 영어입니다. 단순히 영어를 배우는 것에서 끝나지 말고 영어를 통해 생각하고 표현하고 연결하는 아이로 자라게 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영어 교육은 단순히 언어 습득을 넘어 글로벌 지식 사회의 일원으로서 정보를 활용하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데 필요한 핵심 역량을 키우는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영어는 더 이상 목적이 아니라 도구이자 무기입니다. 아이가 영어로 자기 세계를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궁극적 목표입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